뭐 예의도 가르쳐 주시나요? 어떻게?
어, 그럼요.
아, 섹스를 할 때 지켜야 될 뭐 에티켓 이런 건.
알려드리죠. 뭐 에티켓은 뭐 상식적인 선에서는 다 해결이 되는 거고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삽입할 때 에티켓을 알려드리죠.
삽입할 때 에티켓.
음. <laughs> 처음 들어보나요?
네. <laughs>
<laughs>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거는 삽입할 때 어, 한꺼번에 다 들어가지 말고,
네. 네. 이십 대 후반이신 분이 이제 성경험이 어, 삼십 번 정도 있다고 하시고요. 이분이 이제 질문을 하셨습니다. 어, 클리토리스를 계속 혓바닥으로 살살 애무해 줄 때 대부분 여자들이 이제 그만해 라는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것이 참기 힘들어서인지 아니면 나의 테크닉이 부족해서인지 궁금합니다. 물어봐도 안 알려주네요. 대부분 몸을 비틀거나 억지로 절 밀어냈습니다. 이럴 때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해야 할까요? 예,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그 클리토리스는 상당히 그 삽입 도중에 그랬는지 어땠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좀 자극적이고 여성들이 별로 삽입 중에는 그 자극을 싫어해요.
음.
왜냐하면 직접적인 표현으로는 그 신경이 분산된다, 거기 하지 말아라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꼭 뭐 오르가즘을 오르려고 하는 뭐 마지막 단계에서 거기를 비벼서 오르가즘을 오르거나 또는 약간의 그 성흥분을 위해서 슬쩍슬쩍 터치가 되면 모를까, 그거를 혓바닥으로 그렇게 하는 것은 좀 뭐 그거를 추구하는 사람들도 많기는 하는데 그건 좀
음. 음. 좀 권장하지 않는 건가요?
저는 권장하지 않아요.
아니면 음.
저희는 뭐 질 오르가즘을 추구하는 거라서.
음. 네. 질 오르가즘의 장점이 뭐 이- 있나요? 어떤 게 좋은 건가요?
그 예전에 한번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 은근하게 오래 간다?
네.
뭐 그런 게 있어요.
네. 물어보시는 편인가요? 어떠신가요?
아니 뭐 중간에 오르가즘이 있으면 음, 내 음핵을 자극 안 하기 때문에 그건 질 오르가즘 아닌가요?
네. 음. 네네. 아, 음핵을 자극 안 하고 질만 자극을 했기, 했는데 그 여성이 워낙에 많이 만족을 했으면 그거를 이제 질 오르가즘이라고 짐작할 수가 있다.
어, 질만 자극했기 때문에. 예. 어, 그럼요.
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두 번째 질문을 해보면은 클리토리스 애무 중 또는 삽입 섹스 중 몇 명의 여성들은 오줌 마렵다, 오줌 나올 것 같다 식의 얘기를 하였는데 이것은 제가 섹스를 잘 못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추후에 다른 행동으로 여자를 오르가즘을 느끼게 해줘야 되는 건가요?
그런 경우는 그 많은 남녀가 섹스 도중에 소변이 마려워서, 특히 여성이 소변이 마려워서 뭐 화장실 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페니스가 너무 윗벽을 너무 압박을 해서 그래요.
지금 말씀하시는 윗벽이라는 것은 이게 질의 윗부분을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남성이 느낄 때는, 남성이 페니스로 느낄 때는 뭐 그런 느낌을 느끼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그 압박하는 그 강도가 조금 많이 약해야 되는데 남성들이 너무 세게 들이받아서 그래요.
네. 네. 들이받는다.
음, 들이받기도 하고 그 압박감을 조절을 해야 되는데 강도를 남성들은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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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이거를 만약에 이해를 잘 하셨다면은 다음에 섹스를 하실 때 많은 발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럼 뭐 방법이 뭐 따로 있는 건가요? 어떤?
강도를 약하게 해야죠.
아, 뭐 움직임을 예를 들어서 뭐 좀 천천히 한다든가 아니면 네, 네.
아, 천천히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거는 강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음, 그건 좀
음. 어, 되게 좀, 예, 테크닉적으로 어려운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렵지가 않은데 사람들이 어렵게 <laughs> 생각을 하더라고.
음. 예.
예를 들면 이거예요. 자, 내가 여기서 여기를 움직여요. 이렇게.
예.
근데 지금 느껴봐봐요. 이러면 어때요?
음.
좀 강하죠?
마찰이 강하고 이게, 예, 좀 아프고, 예, 아프고 좀 그러네요.
응. 뜨거워지기 시작하죠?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움직이는데 이렇게 움직이면 어때요?
부드럽고 기분이 좋은 느낌이죠.
그죠?
네.
이게 강도를 조절하는 거죠.
음.
그걸 페니스로 조절을 하면 어떻겠어요?
음.
이렇게 움직이던 페니스가 이렇게 움직여주면.
네. 네. 훨씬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성이 그 요의감을 느낀다는 거는 굉장히 그 예전에도 한번 표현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치과에서 뭐 이렇게 칙 쏘면 이빨이 시큰하고 찌릿하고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얘는 음. 음. 네. 네. 음.
그런 느낌과 비-, 흡사하다고 얘기를 해요.
음.
음, 그래서 근데 이게 이런 자극을 아까처럼 좀 그 강도를 약하게 해서 자극을 받다 보면 나중에는 그것이 성흥분으로 바뀌게 되죠.
음. 네. 음.
그런 여성들도 그런 일련의 과정이 좀 있더라고요.
아. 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잘못하고 있는, 너무 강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분은.
음. 음, 이분이 너무 강하게 했기 때문에 이제 요의감을 느꼈고 그게 이제 나중에 가서 뭐 좋은 자극으로 바뀌기도 어려운 거네요, 이게.
음.
그러니까 네.
그렇게 하면 어렵지만 강도를 좀 낮추면 그 느낌이, 거기를 자극하는 느낌이 상당히 좋은 자극으로 인식을 하고 여성이 그것 때문에 섹스를 하려고 하는 여성들도 있어요.
음. 음, 네네. 아.
그러니까 이 여자는 지금 남자를 좀 잘못 만난 경향도 있는 수 있는 게 만약에 예.
근데 바꿔봐야 비슷해요. 그놈이 그놈이에요. 네.
아, 만약에 이게 섹스를 제대로 배우지 않은 남자라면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럼
이 지적인 움직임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우리가 뭔가를 배워가지고 하면 야, 저 사람 되게 지적이다 그러잖아요.
이게 예. 네. 음. 네네.
만약 목수가 목수 기술을 어디서 배웠어요.
네. 예.
그런데 그 목수가 나무를 매우 잘 다뤄요.
네.
망치질도 아주 가볍게 잘하고 톱질도 잘하고 그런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네. 음.
근데 대부분 지금 배우지를 않아서 지금 이렇게 얘기해봐야 아무 무의미하다 그럴까? 의미가 없다고 좀 표현할 수도 있는데.
음. 네. 오늘 얘기하신 걸로 만약에 이해를 하신 분이 있다면은 그래도 많은 발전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이 드는데, 이거 들으시고 좀 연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이게 또 같은 분이거든요.
네.
질문을 많이 하셨어요. 네. 책으로 읽었을 때 질 자극을 주라고 하셨는데, 자, 이 여기서 말하는 책은 제 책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베타 테스터에서 제가 섹스 테크닉에 대한 얘기를 기본적인 거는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질 자극의 중요성을 이제 얘기를 했고요.
네.
그래서 여태 섹스 방식은 온몸을 손이나 혓바닥으로 부드럽게 살살 애간장 태우면서 천천히 애무했습니다.
음. 음.
항상 삽입 전 입과 혓바닥으로 클리토리스를 충분히 애무해줬는데 질 자극을 받으려면 클리토리스 자극을 주면 안 된다고 제가 이해를 했는데 앞으로는 섹스 방향을 클리토리스 자극을 생략하고 오로지 질 자극에 충실해야 할까요?
음. 음. 음.
이게 질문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삽입 섹스를 하지 않는다면, 페니스를 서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클리토리스 자극을 해야겠죠.
네.
뭐 자위할 때 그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페니스는 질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 뭐 혀로 뭐 부드럽게 손으로 부드럽게 할 자극을 페니스로 하면 되잖아요.
음. 음.
그, 그 방법을 몰라서 그렇고 배우지 않은 사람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 손과 입과 막 이런 걸 사용을 해서 하지만 여성도 페니스가 자기 질에 그러니까 넣어지는 느낌, 흔히 이야기하는 뭐 박히는 느낌, 삽입되고 싶은 그런 욕구, 그런 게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욕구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남성도 삽입하고 싶은 욕구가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거를 해결을 안 하고 뭐 클리토리스를 자극한다거나 그냥 손쉽게만 얻어가려고 하는.
이게 보통 이제 여성들이 클리토리스의 그, 그 신경이 많이 밀집해 있어서 거기를 통해서 이제 자극을 느끼는 게 더 만족감이 높다고 우리가 많이 요즘에 얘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음, 네, 네.
그런데 실제 삽입해보면 신경 분산되니까 그거 하지 말라는 여자들이 더 많아요.
음. 아, 실제 현장에서는 이제 예, 오히려 반대로 얘기를 하는 거네요.
그럼요. 그렇죠.
아.
어, 신경 분산되니까 거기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 많아요.
음. 아, 네네.
왜냐하면 삽입하는 그 느낌이 좋으면요, 남성이 잘 삽입하면 그 느낌이 더 좋지, 클리토리스를 뭐 만지고 뭐 거기를 자극하는 느낌은 너무 강한 자극이기 때문에 신경이 분산돼요, 여성들에게는.
네. 음. 네. 네네. 음, 신경이 분산된다. 제가 그동안에 저도 이제 설명을 했지만 음의 그 감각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제 절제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 이제 얘기하신 거는 이제 신경이 분산된다는 개념을 이제 또 얘기를 해주셔서 청취자분들이 뭔가 좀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경이 분산돼 버리면은 그만큼 자극도 줄어드는 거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그 음핵과 질자극 모두 놓치는 뭐 그런 꼴이 될 수도 있는 것 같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양쪽으로 그렇게 하면 그 느낌이 안 좋아요.
네. 네.
여성 입장에서는.
음. 아.
안 좋은 게 아니라 뭔, 뭐가 뭔지 모르고 실컷 이쪽에 집중하고 있는데 갑자기 음핵을 건드려 가지고.
네. 아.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정말 심도 있게 얘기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 주제인 것 같아요. 이거는.
여성에게 물어보면 알아요, 그거를.
음, 네네.
음, 우리 파트너들한테 직접 물어보세요.
네네. 아, 섹스를 하실 때 어, 물어보면서 해라.
음,
음.
당연하죠. 저한테 물어볼 게 아니라 각각 파트너한테 물어보세요.
근데 이제 남자들이 이 부분에 좀 약한 것 같긴 해요. 여자들한테.
근데 여자들한테 물어봐도 여자들도 몰라서 <laughs> 대답을 못 할 거예요.
네. 아, 그런 것도 있구나.
<laughs> 네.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네.
남자가 알려주는 방법밖에 없죠.
아, 결국에는 이제 어느 정도 경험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좀 올바른 교육도 받아야 될 것 같고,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그렇죠. 그럼요.
네.
음, 제 생각에는 이건 정말 그 성인이 되는 남성들 있잖아요. 섹스를 곧 임박한 <laughs> 남성들, 군대에 가기 전이라든가 성인이 되는 남성들은 꼭 이런 교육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 정말 그러네요. 교육 얘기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뭐 우리나라는 정말 뭐 성교육은 음, 정말 후진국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어디 다른 뭐 서양 국가들을 이제 찾아봐도, 이제 서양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그 러시아 여성들은 오랄 섹스에 대한 교육을 받는다고 제가 봤거든요. 그런데 정작 남자들한테는 서양에서조차 제대로 가르치는 걸 본 적이 없어서, 예, 되게 이게 중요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음.
이제 그 섹스를 배운다는 부분에 있어서.
배우면 지적인 움직임으로 바뀝니다.
네. 섹스를 생각하면서 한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아까 그 테크닉이라고 기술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그 망치질하는 사람을 생각해봐요.
우리 못을 박는 망치질하는 사람들, 일을 잘하시는 분들 보면 매우 가볍고 톡 툭툭 하는데도 못이 한 두세 번만 하면 딱 들어가 버리잖아요.
네. 네.
그런 기술이랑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면 되죠. 근데 처음 하는 사람들은 그걸 배우지 않고 실습이 없는 사람들은 막 잘 맞추지도 못하고 막 여러 번 때려도 못이 뭐 삐뚤게 들어간다거나 정확하게 들어가지 않는다거나 그렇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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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태까지 지금 질문하셨던 분 같은 분인데 여기 이제 보니까 섹스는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네, 같은 분입니다. 네.
했더니 나의 쾌락과 내가 좋아하는 상대방과의 육체적, 정신적 교류, 그다음에 내 삶의 활력소라고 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분 되게 그 진지하게 많이 생각하시면서 글을 쓰신 것 같고, 상대방과의 육체적, 정신적 교류라 그랬잖아요. 상대에게 물어보고 이건 어떻나 저건 어떻나 이런 부분들을 솔직한 서로 교류가 있어야 되죠. 그게 그거 창피할 게 아니에요. 그 서로 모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걸 정확하고 솔직하게, 아, 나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어, 너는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하면 좋겠어, 이런 부분들을 서로 소통을 해야 됩니다.
음. 음. 아, 그 부분이 정말 저도 많이 아쉬운 점이, 특히 이제 한국 사람들이 남자든 여자든 그게 되게 약한 것 같더라고요.
음,
섹스에 있어서만큼은 더더욱 사람들이 표현을 안 하잖아요. 뭐 체면도 있을 것 같고 이런 성에 대한 이중성도 있는 것 같고 뭐 이래저래.
음, 맞아요.
그래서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그 욕구를 알아낸다는 게 정말 어려운 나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이 교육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그렇게 교육합니다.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물어봐.
음.
파트너한테 물어봐. 소통이 잘 되는 사람들은 서로 잘 물어보고 대답도 잘하고 꺼리낄 게 없죠. 방법만 잘 하면 돼요. 근데 그렇지 않고 뭐랄까 쑥스러워한다거나, 아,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예의가 아닌가? 또 이게 상처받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물어보지도 못하고 그거 들으려고 하지도 않죠.
음. 음.
근데 우리가 모르는 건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뭐 점쟁이도 아니고 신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상대방의 느낌을 알겠어요.
그렇죠. 음. 음.
아, 내가 너 이렇게 하니까 아프다, 신경이 분산된다, 뭐 그렇게 하지 말아라, 얘기를 해야죠.
음. 음.
그래야 안 하죠.
음.
대부분 참고 있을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섹스리스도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많아지죠.
네.
근데 섹스라는 게 약간 좀 다 오픈해서 하면 또 그런 맛이 없기 때문에 서로 안 하나 본데, 그래도 파트너라면 허심탄회하게 서로 터놓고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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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런 부분에서 많이 공감을 해서 제 채널에서는 이제 그 외국 여성과 이제 교제하는 것을 많이 제가 권장을 하는 편이거든요.
음.
왜냐면 저도 이제 경험을 해보니까 정말 그 외국 여성들이 그 나라를 막론하고 대체로 훨씬 더 이제 좀 적극적인 면도 있고 오픈돼 있고, 그래서 그, 예, 성에 대해서도 이제 교감이 잘 되고, 어, 뭐 한 가지 제 예를 들면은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어, 맞아요. 음.
그 외국인 여자친구하고 사귀는데 발기부전이 와가지고 고민을 하는데 여자가 이제 저하고 같이 병원에 가보자 뭐 이런 또 제안을 하니까 오히려 저는 그 부분에서 겉으로는 화를 내면서도 속으로는 아, 얘가 나를 생각을 해주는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아, 그거 공감해요, 저도.
그래서 근데 이제 한국 여성들은 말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음. 또 생활 환경이나 교육 환경이 유교적이라 그럴까, 좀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숨기고 감추고 얘기하면 또 큰일 나는 줄 알고 그래서 남성의 자존감을 꺾어버리는 그런 게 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좀 쉬쉬하는 경향이 있죠.
네. 네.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근데 그거는 이제는 생활 환경도 많이 바뀌었고 오픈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소통을 해야 돼요.
네. 음. 네, 네. 교육이 중요하다, 이제 그런 얘기였고요.
네.
어, 다음 질문 해보겠습니다. 그 에스엠 쪽으로, 어, M 성향 강한 여자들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에스엠은 가학적, 비학적 성교 뭐 이런 걸 주로 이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M 성향은 아무래도 마조키스트 해가지고 이제 비학적인 성향, 그러니까 자기가 고통을 받으면서 뭔가 쾌감을 느낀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성향을 얘기하는 것 같네요. 그래서 그런 여자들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거칠게 다뤄달라, 목 졸라달라, 때려달라 이렇게 하면서, 하지만 저는 거부감이 들고 되게 난처했는데, 저는 고통을 주고 이런 강력한 섹스보다는 부드럽고 교감하는 듯한 섹스가 좋은데, 이런 여성과의 섹스에서는 제가 변화를 해야 만족할 수 있는 걸까요? 억지로 연기하면서 하려니까 속으로는 되게 어색하고 집중도 안 되고 만족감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안대를 씌우고 하던지 손이나 발을 묶고 하는 가벼운 건 흥분되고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질문을 다시 보면은 이런 여성과의 섹스는 변화를 줘야 되는가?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그게 변화를 준다고 바뀌는 것 같지도 않고요. 저도 뭐 그게 뭐 좋다 나쁘다 막 그런 거를 판단할 위치는 아닌 것 같고, 뭐 사람들이 하는 거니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죠.
네. 음.
그게 마음에 안 들면 안 하면 되고, 뭐 하고 싶으면 하면 되고.
음. 음.
근데 뭐 그거를 이렇게 하세요라고 추천하지는 않겠어요, 저는.
음.
음, 그러니까 에스엠을 하든지 말든지 그거는 이제 본인들의 선택이지만 훨씬 더 만족스러운 성교를 위해서는 권장하진 않는다, 뭐 이런 뜻인가요?
네. 그렇죠.
음.
목을 조르고 그렇게 하는 거를 별로 저도 뭐 그렇게 썩 좋아하지도 않고, 아무튼 그건 뭐 좀 특별한 케이스 같아요.
네. 음. 음. 그 저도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리뷰한 도서에서도 이런 얘기가 연장이 되거든요, 사실은. 제 그 추측으로는 음핵 성교로 시작을 해서 그런 뭔가 자극적이고 이제 말초적인 그런 감각에 익숙해진 여자들이 더 강한 자극을 쫓다 보니까 이게 에스엠 쪽으로 발전하는 게 아닌가 이 생각도 들었었어요. 음.
그 말도 일리가 있어요. <laughs>
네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상황을 겪지 않기 위해서 또 처음부터 어떤 남자를 만나는지도 정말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도 이제 드는 거죠.
그렇죠. 생활 환경이 중요해요.
네.
그래서 내가 어떤 친구를 만나서 어, 처음부터 어떤 섹스를 해오고 어, 어떤 섹스를 현재 하고 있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음. 네. 네. 네.
그런 상태에서 막 그렇게 뭐 에스엠 플레이를 그렇게 하다가 조금 에스엠스럽지 않은 그냥 평범한 사람을 만나면 시시하고 싱거울 수 있고 재미없을 수 있고, 그런데 일반적으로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에스엠을 추구하는 사람을 만나서 지금 이분처럼 이런 경험을 하면 어, 너무 좀 충격적이고 재미없고 그럴 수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뭐 뭐가 맞다 틀리다라고는 얘기하기 어렵지만 그거를 추천하고 싶진 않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음. 음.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도 그렇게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이제 뭔가 이제 중독적인 섹스로 가는 느낌이 크거든요.
아니, 섹스는 다 중독이에요.
약간
어떤 섹스든 다 중독이라고 생각을 해요.
질 오르가즘에도 중독이 될 수 있고.
아니, 뭐든 남성도 마찬가지고 그 느낌이 이제 좋은 느낌이기 때문에 그 느낌에 중독이 되는 거죠.
음. 네. 네. 음. 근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느낌은 주로 이제 에스엠이라고 하면은 되게 시각적인 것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런 감각이.
그렇죠.
그래서 어, 이게 감각적으로 많이 다른 중독인 것 같긴 하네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떤 중독을 추구할 것인가 이제 여기서 좀, 예, 사람들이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그렇죠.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을 보면은 여자도 항문 성교로서 얻는 만족감이 있을까요? 대다수 여자들이 강한 거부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것도 첫 번째 뭐 에스엠 이야기한 거랑 같아요. 그걸 뭐 추구하는 사람이 있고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고 뭐 별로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는 거니까 저도 뭐 그렇게 그거를 하고 싶지 않아요.
네. 음. 왜냐면 하고 싶지 않은 이유는 그냥 질 성교로 충분히 만족을 하고 피드백을 얻었기 때문으로 봐도 되는 거죠.
아니, 그럼요.
굳이 항문 성교까지 안 해도 얼마든지, 음, 만족스러운 성교가 가능하니까.
음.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이제 항문 성교를 추구한다는 것은 다른 형태의 성행위에서는, 음, 별로 만족을 못 느꼈다고 볼 수도 있는 것 같고.
그렇죠.
알겠습니다.
뭐 그거를 하는 사람들은 그거가 좋은 이유들을 많이 설명들을 하고 있는데 저는 별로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아요.
네. 음. 네. 음. 음. 여자들뿐만 아니라 남자들도 강한 거부 반응을 보일 것 같긴 한데 여기서는 그 여자들이 강한 거부 반응을 보였다 이렇게 얘기는 하셨네요.
음.
그래서 뭐 만약에 뭐 저도 제 생각에도 굳이 하고 싶다면은 뭐 말리진 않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학문이다 보니까 그래도 좀 위생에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은 드네요. 그 잘 생각해서 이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질문 보면은 상대방 여자와 첫 관계를 하고 나서 상대 여성이 저와 또 한 번 관계를 하고 싶게끔 만들고 싶습니다. 중요한 키포인트가 있을까요?
음, 좋은 느낌을 주면은 상대방 여성이 또 하자고 얘기를 하겠죠.
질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인가요? 아니면 뭐 다른 느낌도 포함되는 건가요?
섹스만 놓고 보면 뭐 자기한테 좋은 느낌을 주는 남성에게는 한 번 더 해달라, 한 번 더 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하겠죠, 여자, 여자가.
음. 음.
근데 별로 좋지 않은 느낌을 준 남성에게는 뭐 그런 얘기를 안 하겠죠.
음.
근데 대부분 그런 얘기를 안 하잖아요.
음.
여자들이 먼저 하자, 뭐 오늘 하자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 그건 별로 좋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배워야 된다는 얘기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 어쨌든 여자의 반응을 통해서 충분히 우리가 짐작은 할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럼요.
그러니까 네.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네.
남자들은 좋으니까 계속 하자 그러고 여자들은 좋으면 하자 그러겠죠.
네.
근데 안 좋으니까 뭐 안 좋거나 그냥 안 해도 되고 해도 되고 그러니까 하자는 말을 안 할 수도 있지만 뭐 좋은 느낌이 들면 하자고 했을 때 별 거부를 한다거나 이러지는 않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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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좋은 느낌이 들게 하려면 교육을 받든 뭐 연구를 하든 방법을 찾아야 되는 것 같고.
이건 교육을 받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교육을 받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해서 자기가 그 섹스 스킬을 자기 걸로 체득해야죠.
음.
그래야 완성이 되는 거지. 교육만 받는다고 뭐 다 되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렇다고 막 어렵거나 그렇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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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얘기하고 싶었던 건 저런 게 있는 것 같네요. 그 첫 관계를 하고 나서 이 부분이 조금 포인트인 것 같긴 한데 첫 관계 때 뭔가 인상을 주고 싶은 뭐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강력한 첫인상?
음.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이 교육을 받는다고 해서 첫 관계 때 무조건 이제 만족을 줄 수도 없는 거잖아요. 음.
무례하지 않으면 돼요. 예의 있게 <laughs> 삽입하고 예의 있게 움직이면 되는데 남성들이 그런 게 없으니까 여성 입장에서는 안 좋을 가능성이 많겠죠.
네. 음. 뭐 예의도 가르쳐 주시나요? 어떻게?
어, 그럼요.
아, 섹스를 할 때 지켜야 될 뭐 에티켓 이런 거.
알려드리죠. 뭐 에티켓은 뭐 상식적인 선에서는 다 해결이 되는 거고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삽입할 때 에티켓을 알려드리죠.
삽입할 때 에티켓.
음.
처음 들어보나요?
네. <laughs>
<laughs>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거는 삽입할 때 어, 한꺼번에 다 들어가지 말고 어, 좀 이렇게 구분지어서 들어가라.
네. 네. 어, 네.
아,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싶고.
음. 아, 그것도 이제 에티켓에 포함이 되는 거네요.
매우 중요한 에티켓이죠.
아, 중요한 에티켓이면서도 섹스 테크닉도 되는 것 같고.
아, 당연하죠.
네.
그걸 하는 남자들이 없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그걸 이제는 뭐 깊이 조절에 대한 어떤 감각도 없고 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많이 가르치죠.
네. 네네. 네. 다시 한번 <laughs> 아까 뭐라고 하셨죠? 어떻게 들어간다고 하셨죠? 아, 네.
남성들은 보면 일단 다 넣고 보려고 그래요. 질 안에 페니스를 뭐 있는 대로 다 넣-, 넣고 막 크고 강하고 세게 움직이려고 하는데 그건 에티켓이 아니고 무례한 거예요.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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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셨네요. 다 넣는 것 자체가 무례한 행동이다.
굉장히 무례한 행동이에요.
아, 이거를 정말 아는 남자와 모르는 남자는 정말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죠.
왜냐면 대부분은 무례하게 살아온 것 같거든요, 남자들이. <laughs> 네.
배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적으로 움직이면, 움직임이 몸에 배면 여성들이 어, 이 남자 되게 어, 느낌 이상한데?
아, 네. 네, 네. 네. 네.
어, 느낌이 되게 좋은데?
음.
어, 이거 뭐지 이거? 이 남자 뭐야 도대체?
음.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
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상당히 오늘 그 테크닉적인 얘기들도 은근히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질문이 하나 더 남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애무해줄 때 간지러움을 너무 많이 타는 여성들은 어떤 식으로 애무를 해주어야 할까요? 관계 중에 애무해주다가 자꾸 눕고 몸을 비틀고 난리치니까 제 집중도 깨지고 관계 시 분위기도 망치는 것 같습니다.
음.